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19일입니다. 이제 이번 주가 크리스마스를 겸하고 있어서 많은 기독교인들의 마음을 들뜨게 하고 성탄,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드리는 이런 마무리 짓는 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너무 소망스럽지 않고 희망이 좌절돼 있고 주변 상황은 너무 각박합니다. 어제도 아마 북한 평양 순안비행장 인근에서 대륙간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화성 18형이라고 만 한 5,000km까지 나가는 소위 미국 전역을 강타할 수 있는 미사일을 수직으로 발사해서 1,000km 이상 나갔다니까 그 위용이 대단합니다. 그걸 수평으로 연결하면 만 한 5,000km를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 전날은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해서 우리 대한민국 전역을 강타할 수 있는 소위 전술 핵에 해당하는 북한 미사일을 발사했다면 어제는 바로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형을 발사한 것 같습니다. 지금 중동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은 소위 헤즈볼라라고는 레바논에 접근하고 있는 또 하나의 팔레스타인의 무장단체와도 이스라엘이 전면전을 선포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중동전도 끝이 안 보이고 러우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전도 끝이 안 보입니다. 아마 그런 전쟁의 위기가 우리 앞에 다가오면서 우리는 점점 미래에 대한 희망이 사라지고 다가올 미래가 대단히 우리에게 불안으로 올 수밖에 없는 이런 긴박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기 위해서 프란시스코라는 신학자고 철학자인 16세기죠. 스페인의 유명한 그 신앙 고백의 대표적인 기도라고 하는 프란시스코의 평화의 기도라는 제목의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마 2020년에 8월 달에 발매된 나훈아의 노래 가운데서 테스형이라는 노래가 지금부터 한 2년 전에 우리 가슴을 울렸던 적이 있습니다. 테스형.
제가 대충 가사의 그 줄거리를 보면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었다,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지만 죽어도 오고 마는, 뭐 막을 수 없죠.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이렇게 노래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을 좀 건너뛰어 마무리를 지면, 아, 테스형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 테스형, 소크라테스형, 세월은 또 왜 저래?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형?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테스, 과거 기원전 소위 그리스의 대표적 철학자고, 또 우리가 4대 성인 할 때는 예수, 공자, 석가, 소크라테스 이렇게 대충 교과서에서 공부를 합니다. 그 소크라테스의 의미를 닮아서 세상을 노래한 것입니다. 참 노래도 한 시대를 가슴 가까이 닿아주면 그 의미를 많이 생각하게 돼요. 나훈아라는 가요계 레전드죠. 그분이 부른 노래 하나입니다만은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세상에 대해서 음미를 했습니다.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떻든가요? 소크라테스는 기원전 400여 년 전에 이미 죽었어요. 죽은 성인이죠. 그는 당시에 신을 비웃었다고 해서 법정에서 사형을 언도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얼마든지 도피할 수가 있었고 또 세상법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었지만은 법은 법이기 때문에 지켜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목숨을 내던졌습니다. 그리고 그가 즐겨 갔던 그 정자에서 한마디를 읊었습니다. 뭐라고 읊었느냐? 너 자신을 알라. 스스로를 한번 반성해봐라. 이런 시대를 풍미하고 그 메시지를 남겨놓은 채 갔어요. 나훈아는 이 소크라테스를 빙자해서 먼저 가본 세상이 어떻던가요? 응?
테스형 이렇게 노래를 부름으로써 많은 이들에게 아, 이렇게 시대를 노래했구나, 이렇게 우리가 감동을 받았던 그런 시절이 어제 그제예요. 근데 제가 오늘 프란체스코의 평화의 기도를 한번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여러분과 같이 공감하기 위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프란체스코가 수도자로 생활할 때 조용한 숙소에서 잠을 청하려고 하는데 아주 추운 겨울이죠, 지금처럼. 근데 밖에서 누가 와서 문을 두들겨요. 막 이불을 덮고 잠을 청하고 있는데, 그러지만은 사도로서의 그 사명은 외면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문을 향해서 나갔고, 문을 열어보자 험상궂게 생긴 다 늙은 할아버지가 열린 문틈으로 비춰왔어요. 그는 이렇게 했습니다. 얼어 죽게 생겼으니 잠깐 머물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프란체스코는 문을 열어줬어요. 들어오는데 냄새가 확 나요. 나병 환자였습니다. 얼굴은 여기저기 고름이 터져서 흘러나오고, 얼굴이 터져서 고름이 흘러나오고, 험상궂고 사색이 다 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는 그 탁자에 앉혔고, 오자마자 백가죽이 등에 붙었다고 하면서 먹을 걸 구걸해요. 그래서 그는 내일 아침 먹으려고 준비했던 우유와 빵을 정중히 대접했어요. 그리고 그 아픔을 또 생각해 봤어요. 왜? 예수님의 마음을 읽었기 때문에. 사도니까. 그런데 프란체스코는 밥을 먹고 나서도 갈 생각을 안 합니다. 냄새는 나고 참 인간적인 마음으로 갔으면 하는 마음이지만, 그가 정색을 하면서 하는 말이 밖에 눈이 펑펑 옵니다. 갈 곳이 없어요. 여기서 하룻밤 신세를 지겠다. 그 프란시스코는 어쩔 수 없이 하룻밤을 자게 자기 침대를 내줬어요. 근데 침대에 이불을 덮고 들어간 그 거린이죠. 노인은 프란치스코를 부르더니 몸을 좀 녹여달라는 거예요. 난방이 물론 변변치 않았죠. 그러면 자기 침대까지 내주었는데 그 침대 옆에 누워서 젊은 프란시스코의 체온으로 자기를 녹여달라는 거예요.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사도의 입장이고 예수님을 생각할 때 어쩔 수 없이 싫어도 옷을 벗고 자기 체온으로 그 늙은 고름이 철철 나는 나병 환자인 노인을 몸을 녹여주면서 자기도 모르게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그 잠 속에, 꿈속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프란체스코, 참으로 너는 성스러운 일을 했다. 그러면서 네가 나를 이렇게 극진히 대접해 주니 하늘에서 큰 상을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프란치스코는 꿈속에서 얼마나 기쁨을 체험했는지 예수를 직접 만났다고 말이에요. 예수님을. 그리고 그분이 칭찬을 해요. 하늘나라에서 큰 상을 받을 거라고. 그러니까 몸둘 바를 모르고 부족했음을 한없이 감사드렸습니다. 그때 프란치스코는 자기도 모르게 음성이 터져나옵니다. 아픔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달라고. 아픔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달라고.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달라고. 그리고 분열이 있는 곳에 화해를 달라고 외쳤어요. 의혹 있는 곳에는 신앙을 주고, 그릇됨 있는 곳에는 진리를 주고, 절망 있는 곳에는 희망을 달라고 매달렸습니다. 그 기도는 계속됩니다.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는 기쁨을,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기를, 가져오는 자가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라고는 주는 자, 가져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주는 자가 되기를, 그런 마음으로 기도는 했습니다. 기도를 했어요.
그 기도는 기록으로 전해지고 많은 기독교인들이 최고의 평화의 기도로 마음으로 받들고 그 기도를 실천하기 위해서 신앙은 실천의 신앙으로 옮겨가는 운동이 벌어졌습니다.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기를 버리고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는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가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이유가 바로 오늘의 시대에 우리에게 절실하지 않는가 하는 마음으로 오늘 여러분과 이 기도를 같이 한번 해보고 싶은 겁니다. 테스영. 어쩌다 한바탕 턱 퍼지게 웃어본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담아본다. 그저 와준 오늘이 오늘이 고맙긴 하지만 죽어도 오고 마는 내일이 두렵다. 참 현실적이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하나를 꾸짖어서 어떤 사건을 확대하거나 또 사건을 통해서 자기를 되돌아보는 이런 현실이 우리 앞에 절실히 요구되지만 너무 많은 사건 앞에 부닥치고 있어요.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지금 정치는 헤게모니 쟁탈전을 하고 있어요. 그 지도력에 연연하고 있고 오직 자기 중심의 정치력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당, 야당 희망이 없어요. 얼마든지 화합의 정치를, 통합의 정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정치를 몰라요. 통치를 알지. 공자시대도 그런 논쟁은 끝없이 있었습니다. 양을 훔친 아버지를 관가에 고발했던 아들의 모습 앞에서 정치가 잘 된다고 호통했던 정치인이 있는가 하면 공자는 그 모습을 꾸짖어서 통치는 잘 되고 있는 줄 몰라도 정치는 없다고 그랬습니다. 정치는 백성 아버지가 양을 훔쳤으면 그 아버지를 숨겨주는 것이 정치라고 그랬어요. 인간의 기본이에요. 그걸 관가에 고발했다 해서 그 정치를 정치라고 했다면 그는 통치 수준을 못 벗어난 정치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2023년이 저물어 갑니다. 2024년은 청룡의 해가 온다고 그래요. 희망에 들뜰만도 하죠. 용은 가상의 동물로서 인간 이상을 초월해서 나르는 꿈과 소망을 아는 연륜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교만해가지고 자기 위치를 상실해버리고 제멋대로 날뛰면 하늘은 프란시스코처럼 행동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한탄할 겁니다. 자중하고 겸손하고, 지난번 사자성어에서 대학 교수들이 뽑았던 견리망이라고는 이익을 보거든 정의를 생각해라 그런 것이 아니라 이익을 보고 정의를 잃어버리는 이런 맹인과 같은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그랬어요. 2003년, 2023년 너무 다사다난했어요. 엄청난 충격이 우리 앞에 왔습니다. 코로나부터 약간 해방의 감을 느끼기도 전에 경제적 위기, 정치적 위기, 전쟁의 시대를 만났습니다. globalization이라고는 세계화 시대가 끝을 냈어요. 오직 자국의 이익만 있고 개인의 이익만을 챙기는 악의 위안, 또 가장 무서운 이기적인 욕망에 휘말려 들어갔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타의 정신을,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상대방의 입장에 들어가서 생각해보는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해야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페인의 신학자고 철학자인 그가 사도 생활할 때 꿈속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거기서 평화의 기도를 외쳤던 그런 내용을 오늘 말씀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그 내용을 반복하고 오늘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프란체스코는 예수님을 만나서 하늘로부터 제일 큰 상을 받았다고 하면서 아픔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 있는 곳에 화해를, 의혹 있는 곳에 신앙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 있는 곳에 희망을 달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어둠 있는 곳에 빛을, 슬픔 있는 곳에 기쁨을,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기를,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기를 기도하자고 했습니다. 모두 자기를 좀 내려놓고 민족, 국가, 사회를 조금 더 배려하고 이해하는 넓은 마음으로 새해를 준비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으로 오늘 여러분들 같이 16세기 프랑스의, 아니 스페인의 신학자이고 철학자인 그가 사도 생활을 할 때 그를 찾아왔던 걸인과 만나서 자기 몸으로 그 추위에 떨고 있는 걸인을, 그것도 나병 환자, 몸에 전신에 고름이 나서 냄새가 나는 그 사람을 사랑으로 품고 안음으로써 깊은 잠 속에서 예수를 만나서 예수님으로부터 희망과 자기를 되돌아보는 이런 기도의 내용을 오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독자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정말 어려움을 잘 겪고 견디셨습니다. 새해를 준비하는데 시간을 보냈으면 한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을 마무리 짓습니다. 감사합니다.